하나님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빌레몬서 1장 7절에서 10절입니다. 제가 수화로 읽어볼게요. 찾았어요? 성경 찾기 어렵죠? 이 한 장짜리라 351페이지. 351. 351페이지. 찾았어요? 한 장뿐이라서 얇아서 찾기가 어려워요. 됐어요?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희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8절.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아멘. 옆에 있는 분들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유아실이 예전보다 좀 풍성해졌는데 네. 정규성 집사님이 잘 방장이라 생각하시고 관리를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용서하는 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민영 집사님 잘 보여요? 괜찮아요? 이 카메라가 딱 중간에 탁 탁 있어가지고 애매한데요. 잘 보세요. 용서하는 생활. 용서, 용서. 수화 어떻게 쓰세요? 뭐야? 용서, 용서, 용서. 너무 이렇게 올리면 해방이라는 수학 오해가 있어요. 이렇게 올리면 해방. 아, 이것도 쓰죠. 해방. 이것도 쓰죠. 이것도 써요. 근데 이렇게 해서 만세운동 비슷하게 해버리면 해방하고 비슷하죠. 이렇게 하면 용서. 네. 용서 아니고요. 용서. <laughs> 용서. 용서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꾸짖거나 벌을 주지 않고 너그럽게 살펴서 이해한다. 이 이해는 이 이해겠죠, 그죠? 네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무슨 문제가 생기거나 잘못하거나 했을 때 그냥 그냥 봐줘가 아니라 그 사람의 상황들을 생각해보고 헤아려보고 이해해보는 거예요. 거기까지가 포함돼야 용서라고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잖아요.
나
근데 그냥 그냥 하나님은 천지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능력이 전능하신 분이니까 이렇게 내려다보고 에휴 불쌍하다 봐줄게 봐줄게가 아니라는 거예요. 뭐냐면 하나님의 용서하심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의 입장에 서서 우리의 느낌, 감정 다 생각을 다 느껴보시고 체휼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성경에 보면. 그래서 똑같이 느끼고 경험함으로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시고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대신 용서해 주신 거예요. 이게 간단하지 않아요. 굉장히 복잡해요. 용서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여러분? 해봤어요?
그냥 그림 같은 거 아니야.
용서해봤어요? 용서해봤어요? 쉬워요, 어려워요?
아니,
죽기보다 어려워요. 그죠? 쉽지 않아요. 용서가 쉽지 않아요. 겉으로는 할 수 있어요. 겉으로는.
내 차례야.
겉으로는 이게 쉬워요. 근데 속으로는 여전히 이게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요. 속으로는 남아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리고 미워하는 마음이 완전히 사라지는 건 정말 어려워요. 네, 네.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흘러서 내가 무덤덤 할 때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아요. 겉으로 용서는 잠깐이지만 속으로 용서는 오래 갈수도, 아니 평생 갈지도 몰라요. 네, 사람마다 경우에 따라서 다 다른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름들이 두세 명 있는데 잘 봐두시면 평생 써먹어요. <laughs> 한번 잘 배워두시면 용서를 못하는 게 아니고 잘 봐두시면 평생 기억할 수 있어요. 잘 보세요. 이름이 빌레몬이에요. 사람 이름이에요. 돈을 많이 빌려줬나? 빌레몬이에요. 네, 굉장히 부자예요. 부자 이름은 잘 기억해 두세요. 네, 기도할 때 빌레몬하고 똑같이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빌레몬은 부자였어요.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이 사람은 재산이 많은 부자였어요. 그리고 부인 이름도 나와요. 자, 성경에 가족들 이름이 다 나오는 것은 정말 복받은 거거든요. 근데 신약 성경에 가족들 이름이 다 나오는 거는 쉽지 않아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여기 다 나와요. 보세요. 아내 이름이 아비야. 그다음에 아들 이름이 아킵보. 어렵죠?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냥 빌레몬의 부인, 아들 이름이 다 나온다. 어디에요? 이 빌레몬서에 나와요. 빌레몬을 몬자를 따서 미음의 편지로 쓰거든요. 빌레몬서. 성경 이름을. 왜 빌이라고 안 쓰고 빌이라고 안 했을까요? 이름 왜 빌이라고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면 뭐예요?
빌립보서. 오, 아시네. 네, 그래요. 빌립보서하고 비읍이 겹치니까 구분하기 위해서 빌립보서가 좀 더 두껍잖아요. <laughs> 몇 장 더 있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가 먼저고, 이거는 빌레몬서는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그래서 몬의 이거예요. 편지예요. 편지 보낼라 할 때 이 보내거든요. 네, 이렇게 빌레몬 이름. 그래서 빌레몬은 부인 이름도 나오고 아들 이름도 나와요. 왜요? 신앙생활을 잘해서 그 모습을 내가 기억한다. 바울이 편지에 썼어요. 두 사람 이름이 다 나와요. 그리고 빌레몬 가정을 교회로 사용했어요. 교회로 사용했어요. 그곳을. 그래서 그 집 안에 있는 주인이 있으면 종들도 많을 거잖아요. 그 종들이 다 교회 성도들 자동으로.
하나,
자, 이 빌레몬은 부자예요. 신앙도 좋아요.
하나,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 밑에 종들을 주인이 막 하면서 주일날 모아갖고 예배 드릴 때 사랑, 은혜 말할 수 있어요?
이,
못하겠죠, 못하겠죠. 그러니까 이 밑에 종들도 다 믿음이 좋아요. 이곳이 어디냐면 골로새예요. 골로새, 골로새. 골로새서도 있어요, 그죠? 골로새 교회에도 편지를 보낸 적이 있죠, 바울이. 그때가 로마 감옥 갇혀있을 때 거의 마지막에 가깝거든요. 감옥 안에서 편지를 4개 쓰잖아요. 에베소서, 빌립보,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그러니까 골로새서에도 보내고 여기도 빌레몬에도 마지막 보낼 때예요.
네,
예, 마지막 시기하고 비슷해요. 가까워요. 그래서 골로새 지역의 가정교회인 거예요. 집에서 교회를 개척한 거예요. 자기 집을 교회로 사용하도록 허락한 거예요. 그런 경우 예전에도 많았죠. 그죠? 성령 강림하는 사건, 사도행전 1장 2장에 보면 성령 강림 사건이 나오죠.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이잖아요. 120명이 모여서 기도할 때 하늘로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걸 내리죠. 성령 충만한 사건이 일어났었죠. 그때도 가정집에 다락방에 모였는데 120명이 모였다고.
엄마,
상상을 해보세요. 120명이 모이는 것이 다락방이 맞아요? <laughs> 엄청 큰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잣집인 거예요. 여기도 큰 부잣집인 거예요. 자, 가정교회였고, 그리고 바울이 이곳에 교회를 세우고 양육할 때 사랑하는
이, 이,
동, 함께 동자의 한자가 역, 사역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신앙생활 활동을 함께 했던 사람 누가요? 빌레몬이가. 누구랑? 바울이랑 같이. 이 교회를 세울 때 함께 협력해서 교회를 세웠던 사람이 빌레몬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하고 빌레몬하고 이 사이는 아주 좋은 관계죠. 그죠? 지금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어요. 바울은. 여기는 골로새에 살고 있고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근데 편지를 써서 지금 보내는 거잖아요. 이 사이가 멀리, 몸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음은 가까이 있는 거예요. 자, 또 한 사람. 두 번째 사람은 이름이 네 글자예요. 오, 네, 시, 모라는 사람이에요. 모자가 나오니까 좀 반갑네요. 자, 오, 네, 시, 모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원래 빌레몬의 밑에 종이었어요. 여기 빌레몬의 노예들 있었죠. 이 밑에 종이었어요. 근데 주인 빌레몬의 눈밖에 났어. 꾸중을 많이 받은 것 같아 아마. 근데 주인을 속이고 빌레몬을 속이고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갔어요. 자, 지금 상황에서는 뭐 아르바이트 하다가 도망갔어요. 끝! 그러면 아유 잊어버려. 끝! 할 수 있어요. 근데 예전에는 사람의 신분 다 달랐어요. 주인이 있으면 밑에 종이 있으면 종은 노예 증서 서류가 있어요. 이 서류가 있으면 평생 종인 거예요. 종이 아이를 낳으면 그것도 주인 거예요. 자동으로, 자동으로. 그러니까 몸이 완전히 매여 있는 거예요. 오네시모는 빌레몬 거예요. 원래. 이 사람이 마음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종이니까. 그런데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갔어요. 만약에 오네시모를 빌레몬이 잡으면 죽여도 괜찮아. 그 옛날 당시의 법은 종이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갔다? 탈주잖아요? 잡아서 죽여도 괜찮아요. 즉결 처형이 가능해요. 자, 그런데 이 오네시모가 바울을 만났어. 어디서? 감옥 안에서. 감옥 안에서 만났어요. 바울이 주변에 누가 있으면 어때요? 예수 전도하겠죠. 그죠? 바울이 뜨거운 믿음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자동으로 되겠죠. 자, 그런데 보통 길에서 만나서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하면 하고 지나갈 수 있어. 자, 그런데 감옥 안에, 같은 방에 감옥 안에 갇혀 있으면 예수 믿으세요 해도 잠을 자도 날마다 찬양 부르고 막 날마다 하면 듣기 싫어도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시간이 가니까 오네시모가 마음이 열렸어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뭐라고요? 감옥 안에서 변화됐어요. 사람을 감옥에 보내면 사람이 변해요. 그죠? 근데 여기는 감옥 안에서 변한 것뿐이 아니고 바울을 만나서 예수 믿게 된 거야. 그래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됐어요. 예수 믿고 새롭게 태어났어요. 다시 태어난다고 말하죠. 네, 예수 믿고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어요. 과거에 자신의 잘못이 뭔지 완전히 깨달았어요. 아, 내가 주인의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왔는데 나는 죽어 마땅한 사람이구나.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없으면 나는 지옥에 갈 게 뻔하구나. 이걸 깨달아 알았어요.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자, 그런데 감옥 안에서 바울 가르침을 받으니까 바울의 직속 제자가 된 거예요. 오네시모는 바울 선생님 모시고 바울이 필요한 거 다 도와줘요. 그러니까 이제는 시간이 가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오네시모가 없으면 불편해. 너무 여러 가지를 다 도와주니까 꼭 필요한 사람이 됐어요. 오네시모가. 오네시모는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어때요? 좋은 사람이라고요? 주인의 돈 훔쳤다니까? 주인의 돈 훔쳤어요. 도망왔어요. 원래는 나쁜 사람. 그런데 오네시모라는 이름의 뜻을 보니까 뭐라고요? 유익하다는 뜻이 있어요. 원래 이름은 유익하다예요. 원래 이름은. 그런데 주인의 돈을 훔치고 도망왔어. 그런데 바울을 만나고 좋은 사람, 유익한 사람이 됐어요. 그 이름값을 하게 된 거예요. 이름대로 살게 됐어요. 자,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오늘 우리가 빌레몬서를 보고 있는데요. 빌레몬서 하면 편지 서자예요. 한자가. 편지를 썼어요. 누가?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써서 보내는 거예요. 이 내용을 요약하면 하나, 둘, 셋. 보세요. 첫 번째, 오네시모를 미워하는 감정으로 보지 마라. 두 번째, 노예인데 돈을 훔쳐서 도망왔잖아요. 돈 훔쳐서 도망한 노예는 죽여야 되는데 죽이지 마라. 그 벌 하지 마라. 세 번째, 해방시켜서 다시 돌려보내다오. 지금 심부름을 시킬 거거든요. 오네시모한테 편지를 써서 맡겨가지고 갔다 와 시킬 거예요. 그러면 가서 빌레몬을 만날 거 아니에요? 오네시모가 빌레몬을 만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용서해줘서 다시 그것도 해방, 종 노예 증서 있죠. 그거 찢어버리고 불태워서 해방시켜서 다시 보내줘라. 그러면 내 밑에 두고 내가 조수로 키워 쓰겠다는 거예요. 나한테 유익한 사람이니까.
이해됐어요? 어렵지 않죠? 빌레몬이 주인, 오네시모는 종, 지금은 바울을 도와주는 사람. 이 사람이 옛날 죄는 뭐예요? 빌레몬이 돈 훔쳐가지고 도망갔어요. 근데 편지를 써가지고 보내요. 뭐라고요? 미워하지 마라. 용서해줘라. 해방시켜서 다시 돌려보내라. 내가 밑에 놓고 비서로 <laughs> 내가 써야 된다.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다. 오네시모를 죽이냐 살리냐 내버려두냐, 이거는 누가 결정해요? 결정권은 누구한테 있어요? 주인인 빌레몬한테 있어요. 빌레몬 거예요. 이 사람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오면. 그러면 주인 빌레몬의 결정권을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인의 입장에서 여기는 오네시모 종의 입장에서 여기 가장 싫고 미워하는 놈 누구? 오네시모. 왜? 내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갔으니까 잡히면 죽여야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야. 자, 원래는 빌레몬은 예수 믿는 사람. 집안 가정이 다 예수 믿고 이름이 유명해서 기억될 정도. 그 집안의 종들까지 다 예수 믿는 사람. 그런데 마음속에 뭐가 있어요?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요. 오네시모 이놈 잡기만 하면 내가 죽여버려야지. 이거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오네시모 입장에서 싫은 게 한 가지 있어요. 정말 다른 건 못, 지금은 바울이 주인 같은 이 안에서는 선생님이잖아요. 선생님이 시키는 거 다 순종, 충성 다 빡빡. 그런데 한 가지는 시키지 마세요. 뭐? 야, 너 빌레몬 가서 만나고 와라. 왜? 아, 저 가면 죽어요. 안 돼요. 저 저기에 보내지 마세요. 저는 골로새에 저를 보내면 저는 골로 갑니다. 저를 <laughs> 보내지 마세요. 저를 보내지 마세요. 계속. 왜? 그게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뭐예요? 빌레몬한테 가는 게 싫은 거야. 가면 죽을까봐 움츠러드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은 빌레몬의 입장, 주인의 입장에서 오네시모가 어디에 있는지 몰랐어요. 근데 누구 때문에 알게 됐어요, 지금? 바울의 편지를 보고, 어? 오네시모가 거기 밑에 감옥에 갇혀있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편지를 써가지고 보내면 그 종을 나한테 데리고 와서, 왜? 내 거니까 내가 마음대로 죽일 수 있으니까 보내주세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오네시모 입장에서는 바울을 잘 도와주고 밑에서 조수로 열심히 섬겼는데 이 사람이 빌레몬한테 걔 내 밑에서 일해. 어? 나 죽으면 누구 때문에? 바울 때문에 내가 돼서 나 손해다 하고 오해가 쌓이잖아요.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되게 곤란한 거예요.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내용 설명이 나와요. 한번 볼게요.
보면요. 그래서 8절부터 볼게요. 8절 보면 지금 바울이 빌레몬한테 편지를 보내는 내용 중에 8절이 이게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내게, 이거 내게 누구예요? 빌레몬에게 마땅한 일로 뭐요?
이거 있어요.
명할 수 있어요. 뭐라고 명하겠어요? 야, 용서해라, 돌려보내라 할 수 있어요. 왜? 원래 교회 안에 질서라는 게 있죠.
여기
교회 안에 바울은 목사의 입장이잖아요.
아니에요.
빌레몬은 성도의 입장이고, 그러면 내가 목사의 권위를 가지고 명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서는 용서 아직, 나는 오네시모를 죽여버리고 싶어. 그런데 용서 아직, 마음에서 용서 아직. 그런데 목사님이 용서해라! 그러면
시원이라서
그래서 용서, 겉으로는 용서할 수 있죠. 못해요? 겉으로는 할 수 있잖아. 겉으로는 용서할 수 있잖아.
생각도 있어요.
속으로는 몰라도 겉으로는 예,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명할 수 있으나 뭐라고요? 도리어 뭘로요? 사랑으로. 누구를? 내가 바울이 빌레몬 너를 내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왜요? 미워하는 마음이 마음속에 쌓이면 누가 손해?
이런 책부터요.
누가 손해요? 빌레몬 본인이 손해인 거예요. 자, 예수 믿는 사람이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으면 본인이 손해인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마음속에 미워하는 마음이 쌓였잖아요. 빨리 해결해야 돼요.
제부터요. 이런
해결해야 여러분이 살아요. 미워하는 마음을 품고 있으면 다쳐요. 누가? 여러분이.
제가 나은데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예를 들면 칼을요, 날카로운 칼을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넣고 다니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잘 다니면 괜찮죠, 그죠? 근데 칼을 여기다 이렇게 넣고 막 뛰어다니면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죠? 칼을 여기다 넣었어, 이렇게.
나은데
긴 칼을 넣어놨어, 이렇게 넣어놨어. 막 뛰어오면 어떻게 돼요? 딱 걸렸다가 딱 넘어지면? 모르지. 상상에 맡길게요. 네. 칼을 여기다 품었어. 막 뛰어갔는데 확 부딪혔어. 그럼 어떻게 돼? 의사 선생님, 메스를 품고 다니다가 뛰어가다 넘어지면 어떻게 되죠?
제 마음
다쳐요. <laughs> 자, 똑같은 얘기인데 칼을 품고 내가 다니고 살면 내가 손해예요.
아니에요. 우리 진나문이 나올
내가 위험해. 그거를 버리라는 거예요. 사랑으로 행하라는 거예요.
내가
자, 골로새 지역에서는 영향력이 아주 강한 사람이죠. 그죠? 지금은 오네시모는 로마 감옥 안에서 바울한테 꼭 필요한 사람.
꼭 필요한 사람이에요. 자, 이 두 사람 사이를 화해시키는 것이 빌레몬서 이 내용 가운데 핵심이에요.
아,
바울은 지금 중간에서 빌레몬하고 오네시모하고 사이에서 편지를 써가지고 얘한테 맡겨서 들려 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둘째.
그러면 오네시모 종은 자신이 잘못한 죄가 있잖아요.
근데,
빌레몬을 만나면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런데 바울을 믿고 이 편지 쓴 거를 내가 들고 빌레몬을 만나러 가야 돼.
응? 나, 너,
만나면 나를 죽일지도 모른다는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
내용이야.
그런데 바울을 믿고 예수님 믿으니까 바울을 믿고 예수님 믿고 이 편지를 들고 빌레몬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이건 뭐야?
그리고 해결되고 돌아오면 좋겠죠.
이건 뭐야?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 다음 주 아니에요. 오늘은 얘기해줘야지. 자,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서 나중에는 처형당해 죽어요. 바울이 순교를 해서 죽어요. 그리고 나서
이건
바울이 편지 쓴 것들을 잘 정리해서 지금 우리가 신약 성경의 서신들을 읽고 있죠. 지금도 빌레몬서를 읽고 있죠. 네. 골로새서 보낸 거, 골로새서 무슨 빌립보서 이거 우리가 다 읽고 있잖아요. 이거를 마지막에 정리한 사람이 누굴까요? 뻔하지, 뻔하지, 뻔하죠. 여기 이게 누구예요? 누구? 그죠? 오네시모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빌레몬이 용서해 주지 않았다면 편지 가지고 왔을 때 죽여버리고 끝났겠죠. 그럼 우리는 바울의 서신서를 읽지 못했을지 몰라. 근데 용서하고 되돌려 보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죽고 나서 바울의 편지들을 우리가 지금 정리한 거를 읽고 있는데 그 덕이 오네시모의 덕이에요. 이 전체를 보면 하나님 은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고. 자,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살 때 뭐 해야 돼요?
아,
용서해야 돼요. 용서가 쉽지 않아요. <laughs> 용서해야 돼요. 마음속에 칼을 품지 않고 쌓아두지 않고 미워하는 마음을 버리고 사랑으로서 여러분 스스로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거 뭐야? 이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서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이름 뭐야?
빌레몬도 정말 좋은 사람이고 오네시모도 정말 좋은 사람인데 둘의 관계가 틀어졌습니다.
그 이름 뭐야? 이름 뭐야? 뭐? 어?
그리고 그 중간에 바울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 두 글자야? 이게?
자신의 모든 신용을 다 동원해서 빌레몬을 설득하고 이해시키고 그의 사랑을 끌어내어 오네시모를 용서하게 돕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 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좀 더,
예수를 믿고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때때로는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좀 더.
그 미워하는 마음이 우리들에게 독이 되고 손해가 되는 것을 깨닫게 도와주시고 빨리 용서하고 베풀고 넓은 배포를 사용해서 예수님 닮은 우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용서하는 생활 감당하는 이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찬식을 바로 진행할게요.